안녕하세요. 무꽃의 쇼호스트 이선주입니다. 오늘은 독특하고 유니크한 감성을 가진 메이디어의 의류와 함께 할 텐데요. 되게 다양한 종류가 준비가 돼 있어요. 오늘 이제 날씨가 진짜 오늘 딱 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봄나들이 가고 어, 뭔가 가볍게 그러면서도 또 일교차가 있으니까 너무는 너무 얇게는 입지, 입기 좀 애매한 날씨잖아요. 이럴 때 딱 입기 좋은 그런 의류를 준비했거든요. 메이디어 후드티 그리고 뭐 집업티인데요. 일단 어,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하나씩 좀 언급을 해드릴게요. 이거는 맨투맨 티인데요. 되게 산뜻하죠? 딱 보시기만 해도 산뜻한 느낌이 확 드실 거예요. 프린트들이 다 되게, 어, 색상이 되게 이뻐요. 그러니까 저도 후드티 같은 거 막상 사려고 하면은 뭐 하나가 부족하거든요. 너무 번거한 것도 싫고 그렇다고 또 작게 입은 것보다 맨투맨 티는 약간 루즈하게 입는 게 이쁘잖아요. 그러면서도 포인트가 하나씩 있어야 되는데 일단 처음에 보여드릴 게 바로 이, 어, 잔디밭 엠엘, 잔디밭 티, 맨투맨 티인데요. 이 가격은 저희가 할인을 들어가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할인율이 들어가요. 그래서 이만 사천구백 원이고요. 어, 되게 산뜻하게 딱 제가 치마를 오늘, 어, 모니터가 자, 산뜻하게 이렇게 입으면은 여기 청바지, 반바지 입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. 더워지면 반바지에다가 딱 입으면은 엄청 여자분들은 좀 더 이렇게 아담해 보이고 러블리해 보이고 산뜻해 보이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도 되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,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, 이게, 이게 여자 남자 다 입을 수 있, 있을 것 같아요. 뭐냐, 뭐 여자 따로 구분 지어 있지 않아서 물론 여자분들 위주로 좀 나온 것 같긴 한데 좀 이렇게 슬림하신 남자분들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맨투맨 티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 노랑 핑크가 너무 더 귀여운데 볼까요? 마이크가 제가 움직이면서 해야 돼서 자, 요거 오, 이쁘죠? 색깔 되게 이쁘다. 분홍색, 어, 제가 분홍색을 살, 사실 너무 분홍분홍하면 여성스러울까봐 못 입는 경향이 있는데 요런 거는 기분 낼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분홍색 이쁜 색 찾기 되게 힘들잖아요? 촌스러운 분홍도 있어요. 약간 부담스러운. 근데 이거는 정말 화사한 봄의 기운이 느껴지는 그런 분홍이거든요. 제가 정말로 컬러에 좀 민감한 편인데 왜냐면 컬러가 한 끗 차이예요. 어떤 컬러를 하느냐에 따라서 느낌이 확 바뀌고 촌스러워질 수도 있고 또 세련돼질 수도 있는데 이 분홍은 정말 사랑스러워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분홍이에요. 그래서 여자분들 특히 분홍 매니아, 핑크 매니아가 많으신데 그럴 때 강추드립니다. 진짜로 이쁘게 나왔어요. 저 은근히 그렇게 촌스럽지 않기 때문에 촌스럽다면 촌스럽다고 말씀을 드릴 텐데 이거는 진짜 이쁘게 나온 분홍이기 때문에 입으셨을 때 사람의 얼굴이 화사하게 보이는, 저 좀 이렇게 이 와인색이 약간 칙칙해 보일 수도 있잖아요. 올드해 보이고. 근데 딱 분홍을 입으니까 되게 어려 보이지 않아요? 더 영해 보이는 느낌으로 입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. 어, 저 지금 방송하면서 어, 하나씩 사야 되는데 제가 못 사잖아요.
뭐 방송 중에만 저희가 할인이 되기 때문에 사실 어, 좀 아깝긴 한데 나중에 그 방송을 하면 저는 이, 이 맨투맨 티를 살 것 같아요. 아니, 살 거예요. 제가 방송 중에 사고 싶다고 말하는 거는 진짜 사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되게 강추드립니다. 그리고 아, 이 봄에 또 이게 사랑스러워 보일 수밖에 없는 덕티, 덕 맨투맨 티. 이 노랑도 되게 개나리 노란, 막 그러니까 촌스러운 노란, 이건 개나리 노란이에요. 안녕하세요. 무학초 일장 피바다님. <laughs> 일장 피바다, 피바다, 피바다를 불러일으키나요? 이것도 보세요. 제가, 제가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얼굴이 되게 달라 보이거든요. 나이가 더 들어 보이기도 하고 어려 보이기도 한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분홍도 그렇지만 요것도 엄청 사람이 영해 보이고 화사해 보이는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입었을 때 여기에다가 반바지 입고 흰색이나 청 반바지 입고 딱 이렇게 가면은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운동화에다가. 남자들이 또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, 은근? 근데 여자들이, 남자들이 입어도 되게 귀여워 보일 것 같고 여자들이 입어도 둘 다 입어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노란색이에요. 요즘은 남자들도 되게 핫한 컬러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무난한 뭐 회색, 무채색 이런 것도 이쁘지만 봄에는 좀 더 화사해지고 싶고 또 그런 옷들이 어울리는 계절이에요. 그래서 뭐 여름, 가을 넘어가면은 뭐 깨끗하게 흰색이나 뭐 회색, 뭐 이런 검은색 이런 것도 좋아하지만 봄이, 봄의 특권이 화사한 색이 잘 어울리는, 누가 봐도 남자들도 시도할 수 있는 그런 화사한 색이 바로 요 노랑, 노랑일 것 같아요. 분홍은 여자들이 밖에 뭐 좀 남자들은 좀 소화하기 힘든 색이니까. 이렇게 맨투맨 티를, 자, 그 잔디 그린이 보이는 맨투맨 티랑 그 다음에 분홍, 노, 노랑 이렇게 딱 준비를 했고요. 취향별로 원하는 색깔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